근데 이거 쓰러지더라고. 이게 조금 강하게 해서 이거 꼭 올라와야 돼.
이게 이제 웃자라는 것도 그렇고 뭐 이제 힘이 없는 것도 그렇고, 어린 모종 같은 경우 원래는 저희가 큰손 액상이 그 이십 리터 한 말에 병뚜껑 하나 놓으시면 되는데 육묘 시기 때는 반 뚜껑만 놓으시면 돼요.
예, 예, 예. 어, 아, 그래요?
그래서 그것도 이제 간격을
이, 정, 이 정도면은 지금 이십 리터 그 정도면 한, 하나, 한 두고?
삼십 평, 그러니까 이십 리터 한 말 정도에 한 삼십 평 정도 보시면 돼요. 삼십 평 정도. 네.
어, 요 정도 한, 그, 한 이백 평 거의 되거든?
근데 이제 뿌리실 때 좀 넉넉하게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
음.
근데 희석 배율만 잘 지켜주시면, 그러니까 육묘장에서도 많이 쓰고.
아, 응. 아니, 그 시간에, 아니, 일단 콩나물처럼 자라, 자라불잖아요, 쭉.
네. <laughs> 네.
겁이 나지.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집사람이 상당히 걱정이라고 여기 좀 막 전하고 날려는가 봐, 혼자.
음,
예, 그런 식. 저 정도면 작년 같으면 지금 아직 좀 몰랐는데 올해는 이상이 잘 풀리더라고.
네.
날씨 관계인가 그 예- 액을 줘서 그랬는가 지금. <laughs> 근데 내가 보기에는 느끼는 것은 좀 가시 똑같았던가.
네.
그거도 보면 조금.
많이 이제 두꺼워지고
어,
생육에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농사하고 계시는 부분에 이제 농약을 좀 줄이시고 저희 거 주시고 비료도 좀 줄여주시면 효율도 높아지고, 어쨌든 뭐 걱정되셔서 썼는데 좋아지셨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기뻐갖고 <laughs>
어, 음, 음, 그러려고. 어, 어.
만나 뵈러 온 거죠.
갑시다. 집으로 가서 차 한잔하게.
네, 네, 네. 네.
농사 짓는 사람들은 농사가 잘 돼야 그냥 기분 좋을 건데.
그렇죠. 네. 아이고.
여보세요?
네, 선생님.
잘 계셨어?
네.
응. 액비 그 해가지고 그 했대 양파 그렇게 좋아버려요.
네. 그렇죠. 야, 기가 막히게.
음. 뽑기도 좋고 기가 막히게 배추도 좋고 내년에는 선 액비로만 용사를 지어야 되겠으니까 잘 해주셔.
네. 네. 근데 이제 저희 저희 뭐 액비 그 큰 손만 갖고 쓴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고요.
예,
선생님처럼 잘 그 관리해 주셔서 그렇게 된 거고, 비료하고 뭐 퇴비 이런 것도 적정량 주시면서 해주시면 더 좋아지세요.
예, 예, 우리 아저씨가 또 그런 건 잘 하시니까, 음, 테이블도 적당히 놓고 또 거름도 약간 약간 물 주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고 오는 사람들 나보다 기계를 뽑아 기계를 뿌렸냐겠다.
네, 네.
기계를 뿌렸냐겠어. 음.
잘 됐네요. 아유, 제가 기쁩니다.
예.
걱정하셨는데.
예, 그래도 양파가 너무 좋고 배추도 좀 많이 조금 들었는데 야, 좀 고르지를 못해서 원래 종자가 그랬으니까 어쩔 수 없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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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기 절임 배추가 요즘 그 굉장히 잘 나가더라고요.
음.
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절임 배추.
절임 배추를 하고 싶은데 나도 우리 집 노릇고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힘들어.
음. 아유, 그러면 안 되죠. 네.
허리가 아파서 오늘도 양파 뽑느라 허리를 쓰던 거다 걸어서 보듯이 아프구만.
내년, 내년에는 제가 한번 배추를 사와서 절임 배추를 팔아볼게요.
예. 그러셔요. 우리 배추 다 사다가 저희 배추 너무 아니 속이 아주 그 싸먹었는데 배추가 사각사각 진짜 맛있어요.
음,
아, 그럼 너무 고마워요. 나 저 여러저러 조언도 해주시고 젊은 양반이 진짜 아닌가 해라.
네.
음, 고마워요.
아유, 뭐, 네, 네, 선생님 또 연락 주세요.
에, 네, 또, 네, 네.
네, 고맙습니다.